스카이 이퀄 대기업에 취업하고 이런 성공의 그 루트들이 있었어요. 1년 이내에 자퇴하는 비율이 2,000명 정도가 돼가고 있어요. 왜 이 대학에 들어간 아이들이 이렇게 자퇴를 하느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그 차의대 의학전문대학원에서요, 예, 뇌과학이랑 그다음 AI 빅데이터 연구하고 있는 김성곤 교수입니다. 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서울 연고대 진학이 전부가 아닌 이유가 있나요?
그러니까 스카이를 가지 말라 그런 얘기가 아니고요. 스카이 가면 너무 좋은 거죠. 근데 예전에 밀레니엄 세대들이 느끼는 것처럼 스카이 이퀄 대기업에 취업하고 이런 우리 성공의 그 루트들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이제 호모 100 시대를 살아가는 시대이기 때문에 우리의 부모들 또는 우리 지금 세대에서 50년, 70년으로 바라본 이 행복의 어떤 주기들이 이제 자라난 아이들한테는 크게 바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스카이를 넘어선 성공이란 건 뭐냐면요, 실제로 지금 스카이의 그 어렵다는 학교에 공부를 열심히 들어간 아이들이 1년 이내에 자퇴하는 비율이 2,000명 정도가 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어떤 걸 뜻하는 거냐면, 아이들이 공부를 맹목적으로 했고 내가 원하는 공부가 아니라 이제 성인이 됐을 때, 사실 대학에 들어가면 이제는 그때부터 누가 시키는 사람이 없죠. 그러니까 아이들이 초, 중, 고 때는 그냥 엄마가 시키는 대로, 누가 시키는 대로 경쟁에서 이기기 위한 어떤 공부를 했는데, 그 성인이 돼서 들어가 봤더니 대학은 본인이 안 하면 할 수가 없는 구조잖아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그때 이제 느끼는 거죠. 공부를 안 해도 누가 뭐라고 하는 사람이 없네? 이제 스카이 갔으니까 된 건가? 된 거가 아니라 사실은 거기가 이제 처음으로 문을 여는 인생의 순간인데도 아이들은 그걸 참지 못하고 자퇴를 한다는 얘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스카이를 가든 초등학교 어머니들이 그렇게 그런 명문대를 보내고 뭐 어떤 뭐 어디 H 수학에 뭐 레테에 막 미쳐 계시고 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대학을 보내기 위해서인데 왜 이 대학에 들어간 아이들이 이렇게 자퇴를 하느냐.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생각해 봤을 때는요, 정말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는 최종의 목표는 이 아이가 살아가면서 어떤 자기의 어떤 효능감을 느끼고 내적 통제감을 느끼고 하면서 내가 스스로 어떤 독립의 개념으로 가야 되는데, 우리는 그걸 제대로 가르쳐 주지 않았다. 그래서 제가 스카이를 넘어서 성공이라는 거는 이런 겁니다. 아이는 결국 혼자서 독립을 해야 됩니다. 부모가 계속 살아있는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스카이를 넘어선 1, 2%가 돼야 된다. 그 1%는 뭐냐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그 다음에 내가 스스로 경제적인 활동을 해야 되는 것들. 성공의 대부분은요, 한 2만 번 정도의 시도 끝에 하나가 걸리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공부를 쭉 잘해본 애들은요, 한 번 무너지면 공부는 잘 됐는데 이게 왜 안 되는 거지? 라고 할 겁니다. 학교는 그냥 내 성적이 어떠한 계급이 되는 사회였다면 사회는 그렇지 않다. 그래서 부모님들이 이제 아이가 어떤 삶에서 더 중요한 부분들을 찾을 수 있는 이런 문화 자본들을 좀 저는 만들어주는 게 정말로 중요한 지금은 미래 시대의 아이로 키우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교육비를 모아서 아이에게 포크레인을 사주라는 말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네, 뭐 그런 얘기도 되게 많이 있어요. 어차피 이제 이거는 이제 한편으로 이런 걸 먼저 생각해 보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의 사회에 대해서, 사회 현상에 대해서 어떻게 고민하고 생각하느냐는 개인마다 다른 겁니다. 예를 들자면 공부가 유전이냐 아니냐 환경이냐 이것에부터 문제가 생기는 건데요. 그러니까 지금 질문하신 내용에서는 그냥 물질적으로 애가 잘 사는 것들을 가르쳐 줄 것이냐, 아니면 학교라는 곳에서 어떤 성실성이나 사람 사회적인 그런 관계들을 만들어 줄 거냐 하는 문제가 되는 건데요. 그거는 이제 부모님들이 지금 일반적인 학교를 안 보내시고 어떤 뭐 대안학교 이렇게 보내시는 것처럼 그 나름대로 어떤 뭐 종교적인 철학이나 이런 것들이 있다고 생각은 듭니다. 근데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 아이가 정말 병이 있고 아이들하고 어떤 그런 여러 정서적인 문제 때문에 학교를 자퇴를 하는 거면 몰라도 저는 학교를 다니는 거를 좀 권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공부라는 것을 스카이가 꼭 아니더라도 공부할 때 공부를 저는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우리의 그 뇌과학으로 볼 때도요. 예, 우리의 전두엽이 정말 파랗게 사진을 엑셀을 찍어보면 완성되는 게 20살, 25살 정도가 돼야 완성이 되는데, 그때 저는 가장 중요한 교육이 뭐냐면 아이들이 참는 거, 그 다음에 인지적으로 뭔가를 공부하는 거, 예, 이런 기초적인 학습을 충분하게 하지 않으면요, 그 이후의 것들의 뇌가 전전두피질이 제대로 자라지가 않습니다. 참고 인내하는 게 우리가 초중고 시절에 언제죠? 학교 다닐 때 시험 공부하고 정말 막 하기 싫은 거 해야 되고 참아야 되고 이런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공부를 잘한다 함이 뭐 지금의 어떤 보증수표가 되고 이런 건 아니지만, 자 보세요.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어요. 핑계거리가 생겼을 때 공부하는 거, 그리고 엉덩이가 가볍게 들썩들썩 거리는데 그거를 참고 책상에 앉는 거, 저는 이것만으로도 공부가 주는 힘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공부는 해야 됩니다.
더 이상 성공을 보장하지 않는데 명문대에 가는 것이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 가지 의견들이 좀 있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의견은요, 스카이가 그래도 뭐 향후 한 10년 정도까지는 남들보다 조금의 빠른 출발선을 될 거라 생각이 드는 거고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 몇 개의 사례들을 보고 일반화하기는 되게 성급한 저는 그 결정이라고 생각이 좀 드는 부분들이 있고요. 대학에 있는 의전원 친구들을 만나보거나 또는 스카이에 있는 친구들, 뭐 상위 대학에 있는 친구들을 만나보면 다 그런 생각이 있는 게 아니라 이들은 제가 봤을 때 회복 탄력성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뛰어나요, 실제로. 예, 그리고 다 공부만 잘해서 애들이 이상하고 이런 게 아니고요. 예의도 바르고 또 빠르게 모든 정보 처리나 이런 그 아웃풋을 내는 친구들이 되게 상당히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 친구들이 사실 우리 사회를 좀 이렇게 어지럽히는 사람들이 그 출신들이 <laughs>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좀 더 사회에 기여할 수 있는 윤리적인 거, 도덕적인 거, 뭐 이런 것들을 좀 많이 배웠으면 좋겠고, 그래도 저는 공부를 스카이만큼 열심히 했던 기억, 그러면 그 밑에 대학 정도는 갈 수 있잖아요. 우리가 명품을 사면 꼭 명품이 나와 같이 되는, 자일치감이 되는 뭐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 거기에 맞는 행동을 할 때 그 스카이가 저는 더 빛난다고 생각이 들고요. 거기를 갈 만큼 지금의 입시제도가 어떻고 교육이 어떻고 이거를 떠나서 거기서 맞춰서 또 하는 아이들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내가 만족하는 공부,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에 최선을 다하는 공부는 필요하다. 그건 반드시 여러분한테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의대 열풍이 뜨거운 것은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지금 이런 거죠. 우리가 이제 IMF도 거치고 여러 가지 저성장의 여러 가지 일들을 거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부모 세대는 이런 겁니다. 밀레니엄 세대의 부모들은 뭐 그분들이 어떤 SNS나 커뮤니티 이런 네이티브 정도의 수준으로 자라왔고 약간 중간에 낀 세대이긴 해요. 그러니까 성공 공식 채널은 이런 거죠. 이제는 누구한테 지시받지 않고 내가 내 마음대로 내 능력을 발휘하면서도 정년 없이 일할 수 있는 거, 그걸 찾다 보니 이제 의대가 된 거죠. 근데 이 영상을 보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의대에서도 선호하는 과들이 있잖아요. 예, 피부과, 성형외과, 그다음에 뭐 내과 정도, 그다음에 안과, 정신과 이 정도기 때문에 지금의 이제 뭐 지역 의대 인재 선발하는 거는 글쎄요, 추후에 분명히 미달이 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게 하지 않을 겁니다, 아이들이. 지금의 쏠림 현상들은 당연히 일어나는 거는 맞다. 하지만 사실은 부모님들이 가로치고 생각하는 정말 돈을 많이 벌고 성공을 해야 되는 거는 개발을 하셔야죠. 아이가 우수한데 이 아이가 공대를 간다고 하면 저는 정말 밀어주셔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